안녕하세요, 슈퍼겜돌입니다. 오늘은 마술사 덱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술사 덱을 하려면 pendulum 소환에 대해 숙지하고 있어야겠죠. 먼저 pendulum 몬스터에 적혀있는 pendulum scale의 숫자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pendulum zone에 pendulum 몬스터를 놓고 소환하면 되는데요. 양쪽에 있는 pendulum 스케일 수 사이의 레벨을 가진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pendulum 스케일이 왼쪽은 2, 오른쪽은 5이기 때문에 3에서 4까지의 레벨을 가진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겠죠. 그리고 pendulum 몬스터는 기본적으로 파괴되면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pendulum 소환을 할 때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 몬스터도 소환이 가능합니다. 대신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되는 몬스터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 특수 소환되며 필드에 링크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링크 마커 앞에 소환이 가능합니다. 마술사 덱은 어렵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전개 루트가 일정하지 않고 패나 상황에 따라 달라지며 또 몬스터의 효과와 pendulum 효과까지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간단하게 첫 번째 목표는 엘렉트럼을 소환하는 것이고 두 번째 목표는 스타브 베놈으로 엘렉트럼의 효과를 복사해 아들을 버는 것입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몇 장이나 소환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개법은 항상 달라지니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하는지 흐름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펜듈럼 매지션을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듀얼리스트 어드벤트로 용검사 라스터피를 가져옵니다. 라스터를 반대쪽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라스터의 효과를 발동해 펜듈럼 매지션을 파괴하고 서치합니다. 다시 펜듈럼 매지션을 pendulum zone에 놓고 pendulum 소환을 합니다. 특수 소환된 펜듈럼 매지션의 효과로 pendulum zone의 몬스터 2장을 파괴하고 조커와 천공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조커를 일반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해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천공의 마술사와 해안의 마술사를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해안의 마술사의 효과로 홍채의 마술사로 바꿔줍니다. 엘렉트럼을 소환할 때는 암속성이 아닌 몬스터들을 소재로 사용해야 스타브 베놈을 소환하기 편합니다.
엘렉트럼의 효과로 아스트로그래프를 엑스트라 덱에 놓습니다. 엘렉트럼의 효과로 홍채의 마술사를 파괴하고 아스트로그래프를 패로 가져옵니다. 홍채의 마술사와 아스트로그래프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아스트로그래프를 특수 소환하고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홍채의 마술사 효과로 성상의 펜듈럼 그래프를 가져옵니다. 성상의 펜듈럼 그래프를 발동하고 해안의 마술사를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해안의 마술사 효과로 천룡의 마술사로 바꿔줍니다. 펜듈럼 그래프의 효과로 자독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천룡의 마술사 효과로 엑스트라 덱에 있는 홍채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아스트로그래프와 암속성 몬스터로 스타브베놈을 소환합니다. 스타브베놈의 효과로 엘렉트럼을 복사하고 천룡의 마술사를 파괴합니다. 아스트로그래프를 패로 가져오며 소환합니다. 홍채의 마술사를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다시 아스트로그래프와 암속성 몬스터로 스타브베놈을 소환합니다. 마찬가지로 엘렉트럼을 복사하고 홍채의 마술사를 파괴합니다. 아스트로그래프를 패로 가져오고 홍채의 마술사와 아스트로그래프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아스트로그래프를 소환하고 홍채의 마술사 효과로 시공의 펜듈럼 그래프를 가져옵니다. 시공의 펜듈럼 그래프를 세트하고 스타브베놈 2장으로 타이타닉 갤럭시를 소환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독의 마술사를 pendulum zone에 놓습니다.
여기서 튜너가 있다면 하리파이버, 세비지 드래곤, 바로네스 등을 추가 전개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타이타닉 갤럭시로 마법을 한번 무효로 할 수 있으며 시공의 펜듈럼 그래프로 자독의 마술사를 파괴하면서 상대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고 파괴된 자독의 마술사 효과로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더 파괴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아두수급 및 서치가 좋지만 패말림이 있으며 덱 스페이스가 부족합니다. 패트랩에 취약하고 몬스터의 내성이 없습니다. 상황이나 패에 따라 전개 방법이 너무 많아 숙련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제가 사용한 덱 리스트는 참고만 하시고요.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